안녕하세요 여러분, 범비 먹방의 범비입니다. 예! 갑자기 그냥 한번 금발머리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봤는데 살짝 톤그로가 심한 것 같긴 합니다만 탈색하는데 머리털도 많이 상하고 돈도 많이 들어서 당분간은 이 머리로 유지하다가 코토리 베이지색으로 염색할 계획입니다. 하하.
이래놓고 편집하다 도저히 못 보겠어서 바로 코토리 베이지로 염색하고 온 거 실화냐.
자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마라스타의 마라탕 준비했는데요. 여기 마라탕이 진짜 완전 슈퍼 땅콩 사골국물 오지고 지리고요. 죽순도 토핑으로 기본으로 추가할 수 있고 배달도 빨리 오고 깔끔하고 항상 언제나 맛있어가지고 요즘에 제가 즐겨 먹고 있어요. 분모자 중에 넓적 분모자도 좋지만 요 꽃 모양, 연근 모양 분모자에 빠졌거든요. 요거 제가 따로 추가해서 넣어봤습니다.
오늘 사용한 렌즈와 화장품 정보입니다. 사용한 국자와 집게 정보는 왼쪽 아래 버튼 누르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요즘 내가 빠져있는 거 연근 모양? 이 꽃 모양 분모자라고요. 뭐 31,000원어치 시켰더니 마라탕이 두 봉지 왔어요. 그래서 한 봉지 반만 덜어놓은 상태입니다. 사실 그 건대 매운 향솥? 거기도 맛있거든요. 근데 거기 양이 너무 적어. 여기는 양이 진짜 많아요. 죽순이 진짜 죽순을 넣어 먹으면 너무 맛있어. 유부랑 죽순이랑 솔방울 오징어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진짜 개맛도리스.
어쩜 이래. 다음에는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껴놔야겠어.
역시 맛있다. 이 집 마라탕이 진짜 맛있는데 그냥 평범한 맛으로 해도 좀 맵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세요. 감자도 얼마나 맛있게요. 떠먹으면 위에 빵꾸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 국물은 밤에 밥에 말아 먹어야 되겠어요. 이 국물을 버리면 진짜 유죄야, 유죄. 스타시다. 이름이 괜히 마라스타인 게 아니라고요. 마라의 스타니까요. 아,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봐주신 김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